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묵음 총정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배웠고요. 이런 묵음이 들어가는 단어들도 같이 살펴봤는데요. 오늘은요, 이 뒷부분을 공부를 할 텐데 이전 내용 잠시 복습해 보면 여기 E와 지에이치는 모두 묵음이고요. 여기부터는 이런 철자 묶음에서 하나가 소리 나지 않는 묵음인데 케이엔에서는 K가 소리 나지 않고 에스티에서는 T가 소리 나지 않는 묵음, 그리고 더블유알에서는 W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떨 때는 앞에 있는 철자가 소리가 나지 않고 어떨 때는 뒤에 있는 철자가 소리 나지 않고 하니까 헷갈릴 수 있으실 텐데요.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여기 케이엔과 더블유알은 주로 단어의 시작 글자인데요. 그래서 시작될 때 앞쪽에 있는 이 부분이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티는요, 단어 중간에 오게 되는데요. 이 두 소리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 T 소리가 여기 소리에 흡수돼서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원리로 오늘 배울 이 엠비도 소리가 비슷한 철자인데 이 엠비는 주로 단어 끝에 오기 때문에 M은 받침소리로 으, 음, 그리고 B도 끝에 오니까 받침소리로 으, 브 로 두 개의 소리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B 소리가 M의 소리에 흡수돼서 B는 소리가 나지 않는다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배울 철자 묶음에서는 어떤 철자가 묵음인지 먼저 간단히 살펴본 후에 단어들과 같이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엔은요, G가 소리 나지 않는데요. 이 지엔이 들어가는 단어 중에는 프랑스에서 넘어온 단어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프랑스어가 영어로 표기되면서 G는 소리는 사라지고 철자만 남아서 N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지유의 경우에는 옛날 영어에서는 이 U가 G의 소리를 좀 더 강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U가 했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이 U는 실질적인 소리는 가지고 있지 않고요. 지금은 G만 소리가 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에스씨는요. S는 S 라고 소리가 나고 C도 S라는 음가를 가지고 있긴 하는데요. 저는 이 C가 묵음이고 S만 발음되어서 두 개가 같이 S 라고 소리 난다고 보고 이번 묵음편에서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철자 묶음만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요. 엠비에서는 B가 끝에 오면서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는 묵음이고요. 프랑스계 단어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 철자는 G가 소리 나지 않는 묵음, 그리고 다음 철자 묶음에서는 이 U가 G의 소리를 분명하게 해주는 역할로 소리가 나지 않는 묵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기에서는 C를 묵음이라고 하고 같이 S라고 소리 납니다.
자, 그럼 단어들과 함께 한번 살펴볼 건데요. 먼저 M, B 철자 중에 B가 묵음인 경우, 소리 나지 않는 경우 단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부터 보시면은요. B는 B라고 소리가 나고, 그리고 O는 아, 그리고 M은 미음 소리인데 이렇게 앞에 모음에 받침 소리로 끝에 있으니까 들어가게 되니까 이렇게 적어주고요. B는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bomb 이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bomb은 폭탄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단어 L는 L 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A는 에, 그리고 M은 받침소리 미음 해서 음, 묵음, lamb 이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lamb은 새끼 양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옆으로 가서 C는 K라고 소리가 나고 L는 리을 소리인데 여기 뒤에 모음이 또 하나 와 있기 때문에 리을 하나는 받침 소리로 앞에 들어가고 다른 리을 또 하나는 뒤에 모음 소리의 시작 소리로 들어갑니다. 발음할 수 있게 여기에 으를 넣어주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읽으면 클가 되겠죠. 클. 그리고 여기에 I는요. I는 대부분 E라고 소리가 나지만 이 경우에는 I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아, 이 이렇게 적어주고요. M은 받침소리 미음 해서 여기다가 받침소리로 넣으면 climb, cl, I, m, climb이 되죠. climb은 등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climb 다음에다가 ing를 붙이는 것에 대해서, 동사 뒤에 ing 붙이는 것에 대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죠. 원래 climb은 등산하다는 뜻인데 ing을 붙여서 여기 아래 받침소리로 있던 미음이 ing 소리가 오면서 옆으로 옮겨가서 climbing이 됩니다. climbing은요, 등산하다, 등반하다라는 동사에서 등산, 등반이라는 명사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실내에서 등반하는 것을 실내 클라이밍이라고 우리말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단어 티에이치는요, 소리가 두 개인데 the 바람 새는 소리라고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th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저는 이렇게 표기를 하는데요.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쌍시옷으로 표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이 경우에는요, th로 소리가 났습니다. 여기 소리에 대한 법칙은 없기 때문에 외우셔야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티에이치는 th라고 소리가 났고 u는 어, 그리고 m은 받침소리로 음, B는 묵음입니다. 읽어보면 thumb, thumb 이 되고 thumb은 엄지손가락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좋다라고 할 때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위로 올려서 표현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이 thumb에다가 손가락이 두 개니까 S가 붙죠. 이 복수의 S 붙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어서 우측 상단 링크를 활용해 주시고요. 그래서 손가락 두 개 thumbs, 그리고 위로 올라갔으니까 up 해서 thumbs up 이라는 말이 있고요. 이것은 최고, 훌륭하다 라는 뜻으로 쓸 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영상을 미리 보기처럼 이렇게 볼 수 있는 이렇게 생긴 화면이 있는데요. 이것을 우리가 썸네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바로 썸네일이 이 단어에서 나온 건데요. 이 thumb이라는 단어 뒤에다가 nail 이라는 단어가 붙어서 thumbnail이 되는 거고요. 직역하면 엄지 손톱이라는 뜻인데 이렇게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미리 볼 수 있도록 표시한 이런 페이지를 썸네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영어로는 thumbnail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알파벳 G, N에서 G가 묵음인 경우의 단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철자가 들어가는 단어들은요, 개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이 정도 단어를 익혀두시면 당분간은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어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는 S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I는 I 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G는 묵음으로 소리 나지 않고 N은 니은인데 받침 소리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읽어보면 sign이 되고 sign은 서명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가 서명하다라는 말 대신에 사인하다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다음 단어는 이 sign이라는 단어에 de가 붙은 단어인데요. 한번 읽어보면 D는 D라고 소리가 나고 E는 E. 여기서 S는요, de가 붙음으로써 S가 아니라 Z라고 소리가 납니다. 이것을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I는 똑같이 I, 그리고 N은 받침소리 니은입니다. 읽어보면 design이 되고 design은 우리가 알고 있는 외래어 그대로 디자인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다가 er을 붙이면 디자인하는 사람이 되니까 designer가 되죠. 그것도 기억해 두시고요. 다음 단어는 조금 긴데 하나씩 차근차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는요, K라고 소리가 나고 A는 에, M은 미음 소리인데 이 앞에 모음의 받침 소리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으면 음, 여기까지 cam이 되고요. 그리고 P는 P, A는 에, 여기에서 I는 E라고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이응을 넣어서 적도록 하겠습니다. G는 묵음이고 N은 받침 소리로 은 하면 campaign, campaign이 되고 외래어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 뜻을 우리가 캠페인하다라고 얘기하고 캠페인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렇게 영어로 쓰시면 됩니다. 다음 마지막 단어는 어, 중급 이상의 단어이긴 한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는 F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O는 O, R는 혀를 구부린 리을 발음, 그리고 여기서 E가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이것을 좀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I는 E, G는 묵음, N은 받침소리로 니은 해서 foreign, foreign이 되고요. foreign은 외국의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도 사람이라는 뜻을 갖는 er 철자를 붙이면 foreigner가 되고 foreigner는 외국인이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G, U에서 U가 묵음인 경우에 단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부터 살펴보면은요. G는 G라고 소리가 나고 U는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고요. A는 뒤에 이렇게 R이 올 때 주로 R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R는 혀를 구부린 리을 발음, 그리고 D는 D라고 소리가 나죠. 연결해서 읽어보면 가, R, D 여기에 이렇게 을을 넣어주면 guard가 됩니다. guard는요, 보호하다라는 뜻이고요. 이제 파닉스가 조금 익숙해지시면 이렇게 된 단어들은 A R D를 패턴으로 이렇게 묶어서 기억을 하고 계시면 그 guard 해서 guard 바로 연결해서 쉽게 더 빨리 읽을 수 있겠죠. 그래서 덩어리 철자로 기억을 해 두시고요. 이것에 관한 영상은 제가 우측 상단에 참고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어 G는 그 소리 나고요. U는 묵음으로 소리 나지 않고 이 I는 뒤 묵음 E가 보이니까 I로 소리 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 이, D는 D, 연결해서 읽어보면 guide, guide가 되고요. guide는 안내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행 가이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가이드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다음 G는 G, U는 묵음, 여기서 I는 E로 소리가 나고요. T는 T, 그리고 묶어서 한번 보면 에이알은 R, R 이렇게 소리 난다고 했죠. 그러면 R, R. 앞에서부터 읽어보겠습니다. Guitar, guitar가 되고요. guitar는 여러분이 알고 계신 악기인 기타입니다. 다음 단어 G는 G라고 소리가 나고 U는 묵음, 여기에서 E는 L로 소리가 나고요. S는 S라고 소리가 나는데 두 개여도 한 개로 이렇게 소리는 내시면 됩니다. 연결해서 읽어보면 guess가 되죠. guess. guess는 추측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런 유명한 옷 브랜드 이름도 Guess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G는 G, 그리고 U는 묵음, 여기서 E는 앞에 단어와 마찬가지로 L로 소리가 나고요. S는 S, T는 T. 여기에 에스티는 끝에 오는 에스티이니까 T가 묵음이지 않고 끝까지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앞에서부터 읽어보면 그, 에, s, t 해서 guest가 되고 guest는 손님이란 뜻입니다. 다음은 에스씨가 들어가는 단어들을 살펴볼 건데요. 이 에스씨는 일반적으로는 S를 S 그리고 C를 K로 발음해서 S, K라고 발음하는 경우가 더 일반적이기는 한데요. 지금 앞으로 살펴볼 경우처럼 에스씨를 그냥 S로 발음하는 단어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억해 두시면 단어 익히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은데요. 저는 일단 편의상 S가 S 소리가 나고 C는 묵음이라고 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단어 S는 S라고 소리가 나고요. 그리고 C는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여기에 E는요, E라고 소리가 나고 N은 니은인데 이렇게 끝에 있으니까 받침 소리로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끝에 있는 E는 묵음으로 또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럼 읽어보면 S, E, N, scene이 되고 scene은 장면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화 장면 중에 키스를 하는 장면을 키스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scene이 바로 이 scene입니다. 다음 단어 S는 S로 소리가 나고요. C는 묵음, 여기에서 E는 에로 발음이 됩니다. 알파벳 E는요, 소리가 굉장히 많은데 그때그때 경우에 따라서 다르게 소리가 나기 때문에 단어를 외우실 때는 이 알파벳 E 모음을 유의하셔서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단어에서 E는 에로 소리가 났고요. N은 받침소리, 은, T는 T입니다. 그럼 앞에서부터 읽어보면 S, E, N, scent가 되죠. scent는 향기라는 뜻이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단어는 조금 긴데요. 그렇지만 굉장히 유용한, 자주 접하게 되는 단어라서 저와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는 S라고 소리가 나고요. C는 묵음, 여기에 I는 I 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아, 이 이렇게 적고요. 그리고 여기 모음 E는 힘을 받지 않는 모음 소리 어로 소리가 나죠. 그래서 이렇게 어. 그리고 N은 받침소리 은, 그리고 이렇게 C 다음에 E가 오게 되면은 C가 S라고 소리가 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끝에 있는 E는 묵음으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S가 되고요. 이 C 소리에 대해서는 좀 더 공부하실 수 있도록 우측 상단에 또 링크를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부터 읽어보면 S, I 여기까지 sci가 되고요. sci, 어, 은, on, sci, on, s, science가 되고요. science는 과학이라는 뜻입니다. 묵음을 모아서 정리하다 보니 굉장히 긴 강의가 되었는데요. 나중에 짧게 나누어서 보실 수 있게 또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 강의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